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이슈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파워이슈 박소영입니다. SNS를 보다가 이런 글귀를 발견했습니다. 좋은 생각을 하면 좋은 마음을 갖게 되고 좋은 마음에서 좋은 말이 나온다고 합니다. 살다 보면 어느 날은 몸이 힘들기도 하고 또 어느 날은 인생 자체가 힘들기도 하죠. 그렇다고 불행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상 사는 게 원래 그런 거니까요. 원래 그런 거니까 나쁜 생각, 나쁜 말은 넣어두시고요. 5월 첫째 주 좋은 생각만 하고 그래서 좋은 마음만 갖고 좋은 말만 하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파워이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주간의 사회 이슈를 가지고 왔습니다. 안타깝고 마음 아픈 소식들이 많았어요. 하늘도 무심하시지라는 말이 뉴스를 보면서 저도 모르게 나왔습니다. 한 소방관이 숨졌다는 뉴스가 있었는데요. 50대 여자 소방관이신데 취객에게 폭행을 당한 뒤에 나흘 동안 어지럼증과 경련을 겪으셨다고 합니다. 이후 24일 뇌출혈로 쓰러지며 병원에 입원을 하셨는데 안타깝게 생을 마감하셨다고 합니다. 이후 소방관들의 열악한 업무 환경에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요즘 라이브라는 드라마에서 경찰관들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것만 봐도 국민을 위해 일하시는 분들에게 돌아간 대가가 정말 한숨만 나옵니다. 드라마 속 모습이니 뭐 진짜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현실을 반영했다고 봐요. 아니, 오히려 조금 미화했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우리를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의 안타까운 소식을 들으면 마음이 저려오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물벼락 갑질 논란을 빚은 대한항공 조현민 전 전무가 경찰 조사에 출두했습니다. 조사에서 모든 혐의 사실을 부인했다고 하네요. 경찰은 구속영장 신청 방안을 적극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기자들의 쏟아지는 질문에 고개를 숙인 채 미안하다고 연신 말하더라고요. 앞으로 조사를 더 지켜봐야겠지만 조씨 일가의 이 관세 탈세, 밀수 등등 너무 사안들이 많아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오늘의 사회 파워 이슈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너무 안 좋은 소식들만 들고 왔죠. 평화의 봄이 분다고 어제까지만 해도 기뻐했는데 사회적으로는 이런 우울한 소식들만 있어서 기분이 조금 묘하네요. 국가라는 큰 틀 안에 있는 우리 국민들이 더 행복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워이슈 박소영이었습니다.